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요, 수많은 말과 메시지가 선포되는 그런 시대, 메시지의 홍수 속에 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메시지들, 성경의 가르침대로 선포하는 그런 메시지들만 있어도 너무 많아서 머리가 아플 지경인데, 거짓 뉴스, 가짜 뉴스들, 사사기 이십일 장 마지막 이십오 절 말씀처럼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시대, 자기의 눈에 옳다고 여겨지는 것들을 자기 마음대로 떠드는 시대, 그래서 무엇이 진짜이고 무엇이 사실인지를 잘 분별해야만 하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모시고 신앙생활을 하며 살아가는 우리에게는요, 조금 더 다양한 목소리와 다양한 가르침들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예수 잘 믿으면 뭘 받는다고 말합니까? 흔히 복을 받는다. 잘 알고 계시네요. 그죠? 그리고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다 라는 목소리가 우리의 귓가에 어색하지 않게, 어렵지 않게 들려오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입니다. 그러나 이런 말들을 겉으로 보기에는 그저 아무 생각 없이 흘려 들을 때는요, 꽤 그럴듯해 보입니다. 또 꽤 그럴싸하게 들립니다. 그러나 그 안에 복음의 본질인 예수 그리스도가 빠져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진짜 복음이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비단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뿐만 아니라 초대교회를 살았던 초대교회 성도들 역시도 이런 유혹에 흔들리게 되었다라고 오늘 본문 말씀은 분명히 기록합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를 향하여 이 갈라디아서를 기록하면서 분노가 섞인, 그리고 탄식 어린 마음으로 무엇이라 기록하고 있는지 우리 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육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아멘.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복음을 다른 복음을 따르는, 따르는 것을 내가 어떻게 여긴다고요? 이상하게 여긴다. 그것이 옳지 않다라는 것을 바울은 너무너무 잘 알고 있다라고 오늘 본문은 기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피는 이 갈라디아서 일 장 말씀을 통해 복음의 순수함과 또 거짓된 형제들이 전했던 그 다른 복음의 위험성, 그리고 보, 바울이 전했던 그 복음을 지켜가는 책임에 대하여 함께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육 절 말씀을 보게 되면요, 복음을 떠나는 자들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를 바울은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육 절 말씀처럼 복음을 떠나는 자들이 있다라는 소식을 들은 바울은 먼저 놀라움을 표현합니다. 우리 앞, 우리 앞에 읽었지만 다시 한번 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시작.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아멘. 육 절 말씀에 가서 보면 바울은 복음을 떠난 자들이 누구를 떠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 곧 한량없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너희를 자녀로 부르신 하나님을 어떻게 떠났다고요? 속히 떠났다라고 바울은 분명히 기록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육 절 말씀이 말하는 이 복음을 떠났다라고 하는 표현은요, 단순히 교리를 잘못 아는 것이나 또 잘못된 교리를 따르는 것을 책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을 떠나는 것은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라고 바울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복음을 떠나는 것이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되는 걸까요? 복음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주신 것이고 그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소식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복음을 복음이라고 부르는 이유, 우리가 왜 복음을 복음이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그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가장 기쁜 소식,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기쁜 소식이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복음, 가장 기쁜 소식이다라고 부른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육 절 말씀이 기록하는 다른 복음, 수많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복음과 하나님을 버리고 쫓아갔던 그 다른 복음은 무엇일까요? 다르게, 다르게 표현해 보자면 갈라디아 교회 안에 가만히 들어왔던 거짓 형제들이 전했던 그 다른 복음은 무엇이었을까요? 갈라디아 교회에 가만히 들어온 그 거짓 형제들, 그들이 바로 유대주의자들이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리고 그 유대주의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뿐만 아니라 율법을 지켜야 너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현혹했다라는 거죠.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서 율법까지 지켜야 너희가 완전한 구원을 받는다. 특별히 할례를 너희가 받아야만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는 말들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현혹했다라는 겁니다. 이 거짓 형제들의 말이, 이 거짓된 가르침이 얼핏 보면 맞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율법까지 잘 지키면 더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다라는 생각이 우리 마음속에 생겨나도록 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 거짓 형제들의 가르침을 따지고 보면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를 무효화시키는 말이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난주 수요일에 나눴던 그 말씀 가운데에 은혜라는 단어를 가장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는 어떤 단어와 비교해서 생각해보면 이해하기 쉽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기억하시나요? 은혜라는 단어와 무엇을 비교하면 가장 이 은혜라는 단어를 명확하게 쉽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혹시 기억나시는 분 안 계신가요? 은혜라는 단어를 가장 명확하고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상이라는 개념과 비교해서 보면 가장 명확하게 은혜라는 단어의 의미를 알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상은요, 우리가 뭔가를 잘하거나 칭찬을 받을, 받을 만한 일을 하거나 혹은 나에게 자랑할 만한 것이 있을 때 받는 것입니다. 그렇죠? 내가 뭘 잘해야 받는 것이 상이지만 은혜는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나에게는 이 은혜를 받을 만한 그 어떤 자격이나 조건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은혜 받게 만든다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그 은혜를 받을 만한 그 어떤 자격과 요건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은혜라고 부른다는 거죠. 그러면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다른 복음, 잘못된 가르침을 전하는 그 거짓 형제들의 가르침이 왜 하나님의 은혜를 무효화시키는 것입니까? 왜 그 거짓, 거짓 형제들의 가르침이 하나님의 은혜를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만들어 버린다고 바울은 말하는 걸까요?
율법을 행하는 것, 율법의 말씀을 따라 행동하는 나의 그 행위가 나의 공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그렇다고 바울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우리가 행했던 그 모든 일들, 그 율법을 따라 행했던 그 행위로 구원을 받았다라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서, 율법의 말씀을 잘 지켜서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는 아무것도 아닌 게 되어버리기 때문에 바울은 거짓 형제들의 그 가르침이 하나님의 은혜를 무효화시켜 버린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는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이 시대 역시 이 시대 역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교회 문 밖을 나가서 만나게 되는 사람들은요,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복음을 쉽게 떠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착한 행실이, 우리의 착한 행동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것처럼 말하고 다닌다는 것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듣게 됩니다. 야, 교회 안 가도 돼. 너가 열심히 하면 천당 갈 수 있어. 너가 열심히 살고 착하게 살면 천당 갈 수 있어. 좋은 일 많이 하면 천국 간다더라 라는 이야기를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아무런 생각 없이 말하며 살아가는 시대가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살아가는 이 시대라는 말씀 거죠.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이라 이야기합니까? 이 모든 것이 복음을 떠나는 것이고, 복음을 떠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다 라고 분명히 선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바울이 전했던 그 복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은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하나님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 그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바울이 전했던 복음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단순해 보이는 진리에서 떠나는 순간 하나님과 멀어지게 된다, 하나님을 반역하게 된다라는 그 사실이 우리 마음속에 깨달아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요, 칠 절 말씀에서 복음을 왜곡하는 자들의 위험성에 대하여 설명합니다. 칠 절 말씀을 무엇이라 기록해 놓고 있는지 우리 칠 절 말씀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시작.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요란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칠 절 말씀을 시작하면서 바울은요, 아주 분명하고 단호하게 선포합니다. 무엇이라 선포합니까? 다른 복음은 없다 라고 선포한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고 받아들이고 끝까지 지켜야 할 복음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그 은혜의 복음밖에는 없다라고 오늘 바울은 분명히 선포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칠 절 말씀에 가서 보면 어떤 사람들이 이 복음을 뭐하게 하려고 한다고 기록합니까? 변하게 하려고 한다. 갈라디아 교회에 가, 가만히 들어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질시키려고 하는 사람이 있었다라고 본문은 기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칠 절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한 가지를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무엇입니까? 우리의 대적 사탄 마귀는요, 복음을, 그 복음의 메시지를 정면으로 부정하지 않습니다. 복음의 메시지를 부정하지 아니하고 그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뭔가를 조금씩 조금씩 더 보태고 뺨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여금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도록 미혹하는 것이 사탄의 전략이고 전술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창세기 삼 장에 나오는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던 그 뱀의 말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다 지어놓으신 다음에 아담과 하와에게 무엇이나 말씀하셨습니까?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실과를 네가 임의대로 먹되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네가 먹는 날에는 네가 정녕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일 장, 삼 장 일 절 말씀에 가서 보면 뱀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교묘하게 바꿔놓습니까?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교묘하게 바꾸어 놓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요, 너희는 이 동산에 있는 나무의 실과 그 열매들을 하나도 먹지 마라 라고 말씀하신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삼 장 일 절 말씀이 기록하는 그 뱀의 말 속에는 하나님을 아주 인색한 분으로, 하나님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표현이지만 하나님을 아주 쪼잔한 분으로 보이게 만들려고 하는 의도가 숨겨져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대적 사탄 마귀의 전략은요, 지금 이 순간에도 크게 변하지 않았습니다. 복음을 대놓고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말씀 앞에, 그 진리의 말씀 앞에 교묘한 조건들을 붙임으로써 복음의 메시지를 변질시켜 버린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을 믿고 또 뭔가를 해야 구원을 받는다라는 식으로 말입니다. 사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피는 그 말씀이 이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로 팔 절까지 말씀이 딱 그 말씀 아닙니까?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이 갈라디아 교회에 조용히 들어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 믿음 위에 율법을 행하는 행위, 할례가 더해져야 너희가 진정한 구원을 받을 수 있다, 그런 다른 복음을 전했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복음에 뭔가를 더하거나 빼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을 왜곡하는 일이고 그것이 교회를 혼란하게 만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소망합니다. 사람의 생각, 사람의 기준, 사람의 판단이 섞인 복음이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순수한 복음으로 돌아가서 그 복음만을 붙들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팔 절 말씀에 가서 보면요, 세 번째로 바울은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 대한 심판의 말씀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우리 팔 절 말씀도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시작. 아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했던 복음, 그 복음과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라고 사도 바울은 팔 절 말씀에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팔 절 말씀은요, 신약 성경 가운데 가장 강한 어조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 본문입니다. 천사라 할지라도 우리가 전했던 복음, 그거 말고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라고 기록하는 이 팔 절 말씀은 단순히 실수를 했음에 대한, 너희가 실수하는 것에 대한 지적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무엇을 경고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 성경이 말하는 그 순수한 복음 말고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 내려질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을 분명히 경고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오전 말씀을 통해 들었던 것처럼 바울뿐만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는, 이 땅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은요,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명을 가진 하나님의 대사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대사로 살아가는 우리가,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성경이 말하는 그 순수한 복음, 그 복음을 자기의 욕심대로, 자기의 의도대로, 자기의 철학으로 바꿔서 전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놓이게 된다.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 아래에 놓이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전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에 놓이게 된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것을 명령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 땅을 살아가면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맡겨진 사명은 무엇이겠습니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복음을, 성경이 말하는 그 순수한 복음을 지키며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성경이 말하는 그 복음을 순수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틀리지 아니하게 그대로 순수하게 전해야 하는 사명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지워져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또 이 말씀을 함께 나누는 저와 여러분들이 지켜야 할 가장 큰 사명은 복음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지키고 전하는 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넉넉히 감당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할 텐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를 향하여 절규하는 마음으로 그 외치는 그 외침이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른 복음은 없다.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는 하나님의 엄중에, 엄중한 심판에 놓일 것이다. 바울이 그렇게 담대하게 선언하는 것처럼 바울이 전한 복음, 성경이 기록하는 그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은 없다. 그리고 성경이 기록하는 그 복음은 십 년이 지나고 백 년이 지나고 천 년이 지나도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우리 마음속에 각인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대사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은 그 복음의 말씀을 떠나서도 안 되고 또 내 마음대로 또 내 생각대로 내 입맛에 맞게 복음을 왜곡해서도 안 되며 복음을 나의 입맛대로 바꿔서도 바꿔서 전해서도 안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주시는 구원, 성경이 말하는 그 순수한 복음을 믿고 붙들고 또 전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